안녕하세요. 미국 조기유학 일 위, 관리형 유학 일 위, 나무유학의 카운슬러 필립 과장입니다. 조기 유학을 떠나는 학생들 중 이번 겨울학기 출국을 앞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학생 대부분은 설렘 반 걱정 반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학생들의 걱정거리 중 하나인 미국 유학생활 중 겪었던 문화 차이와 그리고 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 문화에서 어떤 점들이 어려울지 또 그것들을 어떻게 넘겼는지에 대해서 미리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학업 환경에서 느낀 문화 차이인데요. 한국과는 달리 미국 학교는 학생들이 정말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토론을 하게 됩니다. 한국에선 선생님이 설명하실 때 당연히 조용히 듣고 있는 게 기본이지만 여기에선 질문이든 반박이든 수업 중간에 자유롭게 의사를 표출하게 됩니다. 많은 한국 학생들은 처음에 너무 부담스러워 하기도 하지만 조금씩 손을 들어 의견을 말하기 시작하면서 자신감도 붙고 수업 참여율도 높아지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도 이런 환경에 낯설다면은 미리 짧고 간단한 의견이라도 계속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작은 시작과 습관이 이후에 학생 본인 스스로에게도 큰 변화를 불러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당연히 음식 문화일 것인데요. 미국 음식도 학생들에겐 큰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 급식이 대부분 한식과는 다르게 핫도그, 샌드위치, 피자, 햄버거와 같은 음식 종류가 많기 때문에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가 많습니다. 기름진 음식이 익숙하지 않아서 속이 불편한 날이 상당히 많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학생들의 경우 가끔 한국 음식을 배달시켜 먹거나 학교 기숙사 내에서 간단한 한국 요리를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김치찌개나 볶음밥 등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음식들은 당연히 제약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음식과 식단이 매우 중요한 학생이라면 한식 위주의 식단과 성장기 학생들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두루 갖춘 음식들이 매일 제공되는 하이엔드 관리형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미국 현지인들과의 교류인데요. 미국 유학을 처음 가게 되면 미국에서 친구를 사귀는 것조차도 어려워합니다. 일반적으로 미국 학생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자기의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내성적인 학생이라면 처음엔 그 대화에 끼어들기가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대화 중간에 어색한 침묵이 종종 흐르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한국에서만 통하는 밈을 친구들에게 사용했다가 이상한 농담으로 받아들여져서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경우도 가끔씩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유머나 유행들을 조금씩 배워보고 상대방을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는 걸 인지를 하고 미국 현지인들과 교류를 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처음엔 어렵겠지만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천천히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것도 좋습니다. 미국 친구들도 여러분의 이야기에 관심이 굉장히 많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언어 장벽이겠죠. 당연하게도 처음엔 영어가 익숙지 않기 때문에 수업 내용이나 친구들 대화를 따라가는 것조차도 정말 힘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현지에 가게 되면은 영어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기도 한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매일 단어나 표현을 적어서 외우고 모르는 말이나 표현이 있다면 부끄러워하지 않고 바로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물론 처음엔 창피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미국 친구들은 어려워할 때 더 많이 도와주고 배려해주는 편입니다. 이처럼 미국에서의 유학생활은 정말로도 큰 도전이겠지만 그만큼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시간이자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미국에서 겪게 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충격과 차이가 분명히 있겠지만 하나씩 적응해 가면서 또 새로운 걸 배워나가는 것도 가장 큰 기쁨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러니 조금씩 변화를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어보시는 것을 저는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미국 유학을 처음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하이엔드 관리형 유학 프로그램도 있으니 생활이나 학업 관리가 걱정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받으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